3-1에 112쪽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 드디어 근의 공식이다. 그쵸? 3-2가 아니라 1, 1, 2. 자, 그럼 우리 지난 시간에 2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었지? 기억해봐.
두 가지.
해를 구하는 거 우리 뭐 배웠어? 첫 번째는 인수분해 이용해서 해를 찾는 거. 그치? 인수분해를 이용하는 거. 두 번째는 제곱근을 이용하는 거.
제곱근.
그러면 사실 인수분해 같은 경우에는 인수분해를 해서 해를 찾아보면 해가 어떤 모양이었어? 유리수. 그쵸? 해의 범위가 유리수의 범위였거든? 근데 두 번째는 유리수의 범위가 아닌 값을 구하는 문제야. 제곱근이 된다는 건 일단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거잖아. 그래서 인수분해가 안 되면 두 번째 방법은 제곱근을 이용하는 거다. 그럼 제곱근을 이용하면 그때에는 근이 어떤 모양도 나와? 무리수 모양도 나오는 거지. x-1의 완전 제곱이 2와 같다. 그럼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이런 형식으로 나왔었잖아. 그래서 제곱근이다라는 것은 일단 인수분해가 안 돼서 x의 값이 뭐가 아니다. 유리수가 아니다라는 거야. 제곱근이 들어가 있으니까. 제곱근이라는 건 무리수 루트를 이야기하는 거잖아. 그지? 근데 제곱근을 해보니까 귀찮은 거야. 뭐가 귀찮아? 완전 제곱식으로 막 바꾸는 식 자체가 귀찮아. 그래서 1번도 되고 2번도 되지만 세 번째는 그냥 공식에다 넣어서 해를 찾아보자. 그래서 세 번째가 바로 뭐야? 근의 공식을 이용하는 거다. 그래서 근의 공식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마지막 방법. 그럼 근의 공식을 이용할 때에는 어떻게 되는 게 인수분해 안 되면 이제 제곱근 쓰지 말고 근의 공식 넣는 거지. 그래서 인수분해를 했는데 인수분해가 안 된다. 그럼 그 다음부터는 근의 공식을 이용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근의 공식을 뭐 해야 돼?
이거는 진짜
증명해야 되지, 증명. 그죠? 근데 별로 어렵진 않아. 봅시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2차 방정식의 형태가 요렇게 되어 있어. 그치? 근데 여기서 뭐는 0이면 안 돼. A는 0이면 안 돼. 그래야 2차 방정식이 성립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쟤를 이 제곱근 이용하는 그 모양으로 바꾸는 거야. 꼭 똑같아. 제곱근 이용하는 방식. 그럼 x제곱 앞에 있는 계수를 어떻게 해야 된다? 1로 만들어야지 쉽다 그랬죠? 그럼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들어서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a가 0이 아니므로 각 항을 다 0으로 a로 나눠줄 수가 있지. 그럼 얼마야? x제곱 a분의 bx a분의 c는 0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됐지? 자, 그러면 민우가 우리 제 완전제곱식 만들 때 필요한 상수 구하는 방식이 뭐였지?
네.
상수 구하는 거. 예를 들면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5는 0이야.
네.
얘를 완전 제곱식을 만들고 싶어. 그러면은 필요한 이걸 가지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제곱수 찾는 법이 뭐라 그랬어?
가운데
가운데 항을 뭐로 나누고 2로 나눠서 제곱한 수, 즉 4분의 9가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에 필요한 상수였지. 그럼 이거 어떻게 했었냐면 x제곱 더하기 3x 놔두고 5는 2야. 이렇게 됐었지. 그 다음에 여기다 뭐 더했어? 4분의 9, 4분의 9. 근데 이거 이렇게 음수가 되면 안 되니까 얘를 마이너스로 바꿔놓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 값을 찾는 것은 뭐다? X 앞에 있는 계수를 뭐로 나눠서 2로 나눈 다음에 제곱한 값이 바로 필요한 상수, 제곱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요 수가 가운데 들어가는 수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쵸? 그럼 이제 쟤를 이 모양으로 해줄 거야 라는 얘기야. 그러면 일단 요 뒤에 있는 플러스 a분의 c는 이항해서 쟤처럼 마이너스 5로 되어 있는 거 이항해준다. 그럼 x제곱 더하기 a분의 bx 남기고 마이너스 a분의 c라고 놓고, 그 다음에 필요한 상수값이 뭐라고? a분의 b를 2로 쪼개니까 얘는 분수니까 2분의 1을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네? 그치? 반으로 쪼개는 거니까. 그럼 2a분의 b의 제곱이니까 얼마야? 4a 제곱분의 b 제곱이죠. 맞아요? 그럼 얘를 양쪽 항에 각각 더한다. 이해됐죠? 그럼 이제 이건 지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얘가 뭐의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야? 그러면 x 더하기 얘를 제곱을 뗀 2a분의 b의 제곱이 되겠죠. 됐니? 그리고 나서 우리는 얘를 4a 제곱으로 뭐 할 거야? 통분할 거야. 얘로 통분해야지. 그러면 4a 제곱, 그럼 여기 얼마 곱해줘야 돼? 4a 곱해줘야 되지. 얘도 4a 곱해줘야 되지. 그럼 마이너스 4ac고 b제곱이 여기 남죠. 여기까지 됐니? 됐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얘하고 얘의 뭐를? 제곱을 띄고 근호 씌워줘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x 더하기 2a분의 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a 제곱분의 이제 b제곱을 앞으로 빼고 얘를 뒤로 빼자. 상관없죠. 순서 바꿨어. 4ac 이렇게. 여기까지 됐어? 그리고 나서 x 남기고 2a분의 b 넘기고 뿔마 4a 제곱은 뭐의 제곱? 2a의 제곱이니까 근호 밖으로 나올 수 있지. 그럼 2a는 근호 밖으로 빼고 얘는 b제곱 마이너스 4ac로 남겨. 여기까지 됐지? 그랬더니 2a, 2a가 공통이네. 그럼 2a로 묶어. 끝이야 이제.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식을 뭐라고 불러? 근의 공식. x제곱은 a의 계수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됐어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외워야 돼. 이거는 그냥 늘상 쓰는 내용이야. 그래서 늘상 써지기 때문에 이거는 외워야 되고, 여기서 하나 더. 이 b가 짝수일 때 우리 짝수 공식이라는 게 있어. B가 짝수일 때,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거 할까? 이런 거 할까? 이렇게 됐다고 치자. 그럼 이제 얘가 짝수잖아. 그럼 얘 이 공식에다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럼 x는 2a분의니까 a가 1이야. 그쵸? 그러면 2분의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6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저기 있는데 그대로 쓸게요. 6의 제곱 36이라고 쓰자. 6, 6에 36 마이너스 4 곱하기 a 곱하기 c 이렇게 되어 있어. 됐니? 여기까지? 그럼 보세요. 얘가 뭘로 쓸 수 있냐면 2분의 6이잖아. 그럼 2 곱하기 3으로 바꿔 쓸 수 있죠. 그죠? 그러면 2를 마이너스를 3에다가 놓고 2를 앞으로 뺄게. 그 다음에 얘는 4, 9, 36이잖아. 그치? 그럼 여기 4 있고 여기도 4 있어. 그럼 4는 뭐의 제곱이야? 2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4a 마이너스 4b 이런 걸로 있다고. 그러면 4로 묶어서 이렇게 쓰고 4는 뭘로 빼낼 수 있어? 2로 빼낼 수 있지. 그럼 남는 것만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그럼 여기에 4 있고 여기 4 있으니까 4 끄집어내면 뭘로 바꿔? 2로 바꿀 수 있지? 그럼 2로 바꾸고 남는 애들만 적는 거야. 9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3으로. 이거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어? 응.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잘 봐봐.
분모에 2가 있는데 분자에도 다 똑같이 2가 있다. 2, 2. 그치? 그럼 얘는 공통분모니까 얘한테 한번, 얘한테 한번 적용시키면 얘하고 얘하고 약분되니까 남는 게 얘. 그죠? 얘하고 얘하고 약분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3 이렇게 돼. 그럼 이제 남은 아이들의 모습을 잘 봐봐. 마이너스 3이라는 건 결국 뭐냐면 이 6의 절반을 쪼갠 거야. 6의 절반. 그 다음 얘는 6의 절반을 쪼갠 3의 제곱이야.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3이 이건 상관없지. 이거는 그냥 C니까. 이거는 그냥 C. 그러면 여기에 있는 숫자들을 살펴보면 이 6이라는 건 결국 저 위에 있는 B, 계수로 보면 B죠. B의 위치에 있는 애야. 얘가 B, 얘가 C. 그리고 여기서 A는 1이야. 그러면 우리는 얘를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냐면 여기 분모는 2 곱하기 1이었는데 2가 약분이 되는 바람에 1이 사라졌어. 그렇지만 요 자리는 A라고 넣어줄 수 있고 A분의 B 대신에 뭐야? B를 2로 쪼갰어. 그럼 B를 2로 쪼갠 수를 우리는 이제는 B 다시라고 불러. B 대시야. 원래는 대시인데 다시라고 프라임이라고 하는데 다시라고 그냥 편하게 불러. 그럼 마이너스 B 다시로 들어가는 거고 뿔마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1은 A고 마이너스 3은 C니까 AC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짝수 공식이라고 불러. 그럼 짝수 공식은 왜 어떨 때 쓰냐면 얘처럼 B가 짝수의 형태로 들어가 있을 때에는 제일 마지막에 결국엔 여기 있는 2하고 여기 있는 2하고 약분돼서 A만 남고 얘를 반으로 쪼갠 수, 반으로 쪼갠 수의 제곱 AC만 곱하면 되거든. 그럼 계산이 훨씬 간단해진다는 거야. 짝수 공식을 쓰면. 그래서 우리가 B가 짝수일 때에는 B- 공식을 쓴다. 그럼 B- 공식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여기에서 B가 짝수야. B가 짝수일 때. 그럼 이 B를 2로 나눈 걸 뭐라고 놓는다? B 다시라고 놓는다. 그러면 B 다시라고 놨을 때 짝수 공식은 여기에 있는 2가 약분이 되는 거야. 여기에 아까 2 있었잖아. 얘도 약분이 되고 여기 있는 4하고 2의 제곱 약분돼서 밖으로 끄집어내면 분모에 남는 건 A만 남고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AC 해서 훨씬 더 간단하게 계산이 된다.
짝수 공식도 꼭 알아도 짝수 공식 외우는 거 귀찮다고 나중에 이것만 적용하는 애들이 있는데 이 안에 제곱수들 들어있거든. 그거 끄집어내지 않고 그래서 틀리는 애들이 꼭 있어. 약분 안에서. 그럼 약분을 그냥 애초에 처음부터 B- 공식으로 써버리면 약분이 최소한으로 할 수 있게 나오는 거거든. 아니면 약분이 다 된 상태로 나오거나. 그래서 짝수 공식을 반드시 적용시켜야 돼. 뭐일 때? B가 짝수일 때. B가 짝수일 때는 B를 2로 쪼갠 수를 B-라고 놓으면 여기 앞에 2 생략되는 거야. 약분이 됐기 때문에. 2A였는데 A분의 B로 쪼갠 수 마이너스 B- 뿔마 B-의 제곱 마이너스 AC 4 빠지고 B-의 제곱. 여기에서 B가 2의 제곱이었잖아. 짝수였으니까. 얘하고 앞으로 끄집어내서 여기 있는 2랑 약분이 됐단 뜻이라고. 이 B도 B-였으니까 여기 있는 2하고 2분의 B가 B-잖아. 그치? 그럼 A분의 B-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 짝수 공식도 꼭 외워둬야 돼. 알겠니? 그래서 우리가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뭘 하는 거야? 2차 방정식으로 쓰는 거야. 그럼 7번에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라 라고 했으니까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보자. 짝수 공식도 잘 기억해. 필수 7의 1번. 자, 일단 이게 짝수 공식인지 아닌지 먼저 보세요. 짝수야 아니야? 아니지? 그러면 아니면 그냥 그대로 저 공식에 넣을 거야. X는 2a분의 a 얼마? A 얼마? 3. 마이너스 b, b는 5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5의 제곱, 25. 마이너스 4 a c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그럼 얘는 6분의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5 빼기 12 얼마?
13.
13. 그래서 끝. 됐나요? 우리는 만약에 근의 공식을 몰랐다면 뭐 할 거야? 제곱근 이용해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푸는 거 그 방식으로 풀었겠죠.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4는 0. 얘들아, 너희들 이거 어떻게 풀고 싶니?
짝수.
짝수 공식으로 풀고 싶죠? 그러면 2분의 4니까 b 다시는 2야. 그죠? 맞죠? 그럼 x는 a분의 a가 1이네. 그럼 분모 쓸 필요 없지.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그럼 2의 제곱 4 마이너스 ac. 그죠? 1 곱하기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8이 되겠네요. 그럼 8에는 제곱수 뭐가 들었어?
2.
2. 그러면 마이너스 2, 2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짝수 공식을 적용시켜준다. 그 다음에 3번은 2x제곱 마이너스 6x는 3 이렇게 돼 있네. 그럼 3도 이항해서 이제 이쪽으로 넘겨줘야지. 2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3은 0. 그럼 이것도 뭐야? 짝수 공식이죠. 마이너스 6을 2로 쪼개 마이너스 3이 b 다시. 그러면 b 다시 공식은 뭐였냐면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였어. 요거 이제 적용 그대로 넣자. 그럼 a는 2, b 다시 공식, 우리 b 다시 공식 쓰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b 다시니까 b 다시가 마3이었어. 그럼 마3에 마이너스 쓰니까 얼마야? 3. 맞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니까 9. 그죠? 빼기 ac 2 곱하기 c는 마이너스 3. 요것만 정리하면 되네. 그럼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플러스 6이야. 그럼 얼마?
15.
15. 이렇게 되겠네요. 됐어요? 그 다음 7-2번. 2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4는 0의 해가 x는 그래 4분의 a 뿔마 루트 b래. 그럼 우리는 유리수 ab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이거 뭐야? 근의 공식 이용하면 되겠네. 얘는 플러스 3이니까 짝수 공식은 안 되네. 그럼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공식에다 넣을 거야. 그죠? 그러면 2 곱하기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b가 3이니까 3의 제곱 9 곱하기 4 a 2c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네. 그럼 4분의 마이너스 3 뿔마 루트 이거 계산하면 얼마냐?
3, 41.
41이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3이고 b는 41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근의 공식을 이용하여 푸는 방법. 5분 쉬었다가 7-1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봅시다.